안녕하세요. 안곰TV 정은입니다. 오늘은 파이를 위한 밀짚 모자를 만들어 주려고 해요. 우선 밀짚 모자의 챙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하게 뼈대를 만들어 주세요. 다 끝나면 둥글게 챙의 면적을 채워주세요. 오늘은 wood burning tool 없이 만들 예정이기 때문에 어, 최대한 깔끔하게 선을 내줍니다. 사실 어, 선이 좀 지저분해도 뭐 괜찮아요. 오히려 밀짚 모자의 그 거친 느낌이 더 잘 살기도 하거든요. 오늘 제게 도움을 줄 레드봉봉씨입니다. 필라멘트가 약 이백 도에서 녹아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뜨거워요. 그래서 마리모 몸에 직접 대기가 좀 어려워서 도움을 요청했는데 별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냥 이렇게 손으로 직접 뼈대를 잡아줄게요. 총 세 개의 뼈대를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머리 부분에 본격적으로 뼈대들을 만들어 줄게요. 이 둥근 형태를 잘 잡아주세요. 이제 면을 채워줄 거예요. 가로보다는 세로로 채워주는 게 더 모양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둥근 모양이 무너지지 않게 중간중간에 틀을 꼭 잡아주세요. 빈 공간들을 찾아서 이렇게 메꿔주시면 되는데 완벽하게 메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필라멘트가 좀 뭉친 부분을 이렇게 라이터로 뜨겁게 해주신 다음에 꾹꾹 눌러주시면 모양이 또 잡힙니다. 레드봉봉씨에게 씌워주면 밀짚 모자 완성입니다. 나무 낚싯대도 하나 만들어줄게요. 지금부터 제가 거미 마냥 실을 뽑아보겠습니다. 쭉 계속 나와요, 이거. 이렇게 나온 실을 낚싯대에 감아줍니다. 빨간 낚싯지도 하나 달아줄게요. 나무 낚싯대 완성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낚싯대의 받침대를 만들어 줄 건데 Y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별로 중요한 소품이 아니어가지고 대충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낚시꾼 버전 완성입니다. 블럭 어항을 산 기념으로 오늘 어서와 수조 미니 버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낚시할 연못, 받침대, 낚싯대를 위에 살포시 얹어줄게요. 파이가 앉을 의자와 그리고 잡은 물고기를 넣을 물 양동이까지 드디어 우리의 낚시꾼 파이가 등장합니다. 밀짚 모자를 이렇게 씌워주면 낚시터 수조 완성입니다.